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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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반갑습니다.
만드는 거. 이거 EM 흙공. 안녕하십니까. 총무팀장입니다. 바쁘신 시간 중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새마을 지도자하고 부녀회님 지기 하기 전에 EM 흙공 만드는 방법 우선 앞에서 교육 잠깐 하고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좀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양주시의 황영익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새마을지도자님하고 부녀회장님도 좀 오랜만에 뵌 것 같습니다. 정말 뭐 전체적으로 고생하시는 거 알고 있고요. 오늘 흙공 던지기 아마 EM으로 만들어서 아마 우리 덕계천, 우리 덕계 생태하천에 아마 그 사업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회천이동은 뭐 부녀회나 새마을 지도자가 항상 열심히 하기 때문에 아마 너무 깨끗한 회천이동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회천이동의 환경 담당이신 임정현 주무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천이동 환경담당 임정현입니다. 오늘 교육하게 될 내용이 혹시 EM 흙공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도 인터넷에서 서치를 많이 해봤는데 하천 정화 활동에 이게 상당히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EM 자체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도움이 되고, 그리고 뭐 생태하천, 뭐 설거지, 그리고 뭐 악취 제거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데, 보시고서 나중에 일상생활에 잘 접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드는 거 한번 시작해 볼게요. EM을 흙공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황토예요. 황토 1.5kg. 1.5kg 정도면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발효 촉진제. 이게 다 인터넷에서 팔아요. 이거 일반 흙으로 하시면 안 돼요. 이 황토에는 좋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 황토 흙으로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발효 촉진제. 이것도 인터넷에서 파니까 발효 촉진제 이게 50g이에요. 이거를 다 믹스할게요. 예. 다 넣을게요.
50g, 그리고 황토는 1.5kg, 그 다음에 이게 EM1액, EM1액인데 이게 280g. 예, 보통 280에서 350g 정도 써요. 근데 오늘은 한 280g 정도 되니까 처음에 이거를 부을 때 조금씩 부으세요. 이게 촉촉하게. 한 번에 많이 붓지 말고 이거를 섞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촉촉해질 때까지 이렇게 섞으시면 돼요. 제가 원래 장갑 안 끼고 해도 되는데 제 손이 더럽기 때문에 이 EM이 깨끗한 거잖아요. 장갑을 끼고 하는 걸 이해해 주세요. 그 반죽 해보셨죠? 밀가루 반죽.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골고루. 그러면서 이게 좀 뻑뻑하다 하면은 EM을 좀 더 부으시면 돼요. 찰흙처럼 옛날에 찰흙 많이 해보셨잖아요. 이거를 야구공 크기 아시죠? 야구공 크기로 이렇게 찰흙, 옛날 찰흙 빚듯이 이렇게 부어서, 아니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하셔서 이렇게. 이게 너무 작으면 안 돼요. 분해가 금방 돼요, 하천에서. 그래서 크기가 이게 분해가 서서히 돼야지 잘 퍼진대요. 예, 그래서 이게 너무 작게 하면 안 되고 야구공 크기가 딱 맞다고 하더라고요. 야구공 맞을까요? <laughs> 이거를 대신에 이거를 이제 발효를 시켜야 돼요. 이렇게 놓고 바로 던지면 안 돼요. 건조하고 발효를 시켜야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놓고서 이 물기가 조금 빠져야 돼요. 한 몇 시간 걸려요. 그 물기가 조금 빠진 다음에 우리 랩이나 그다음에 비닐 아시죠? 비닐로 감아야 돼요. 공기와의 접촉면을 최소한으로 해야 돼요. 그래 건조가 잘 되고 잘 발효가 돼요. 그러니까 20도에서 25도 실온에서 이틀 후부터 발효가 시작돼요. 바로 안 돼요. 한 일주일 정도를 발효를 해야 돼요. 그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발효가 되면은 비닐을 벗겨서 이 안에는 유산균, 효모, 뭐 상성균, 뭐 여러 가지 균이 있어요. 좋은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하천에다 투하하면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이해하셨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던지면 됩니까?
많이 컸어요.